위트 있어 진행자의 매력만화 꽃중년 사기캐 엠씨 조현민.
노래 잘해, 댄스 잘해, 애교 많아, 사기캐 엠씨 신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가 새로운 컨셉으로 돌아왔죠?
의사 기억 속의 케이스. <laughs> 의사 선생님들의 기억 속의 케이스들을 만나보는 시간, 사기캐 시간입니다.
네. 그 사기캐의 첫 번째 주인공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천대 길병원 혈액내과의 유쾌한입니다.
아, 유쾌하다.
반갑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안 유쾌해?
그러면 우리가 새롭게 바뀔 의미가 없어요.
네. 아, 네네.
자, 요거 그대로 빨리 해주세요. 시작. 위트 있어. 이렇게 해봐요. 시작.
위티서 진행자의 매력만화 꽃중년 사기캐 의사 유쾌한입니다. <laughs>
유쾌한 선생님 모셔보고 이런저런 의사들의 케이스 한번 들어볼 텐데요. 이름대로 유쾌한 케이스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유쾌하고 좋은 이야기.
그렇지.
혈액암이라고 하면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음.
제가 말씀드리는 혈액암은 크게 이제 급성 백혈병, 림프종, 다발골수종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음. 음.
다른 암들이랑 비슷하게 이제 연세가 많아질수록 발생 빈도도 올라가기 마련인데요. 그런데 혈액암 같은 경우에는 십 대 후반이나 이십 대에 생기는 그런 일부 질환들이 있어서 이런 젊은 환자분 얘기를 드리려고 하고요.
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환자분은 호지킨 림프종으로 치료받은 이십 대 중반의 여자 환자분 얘기입니다.
어. 호, 호지킨?
네.
호지킨.
아, 호지킨. 그, 그게 뭡니까?
림프종은 그냥 한 가지 질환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자세히 나누기 시작하면은 백 가지가 넘는 이제 세부 아형들이 있어서 대표적으로는 크게 이제 호지킨 림프종하고 비호지킨 림프종이라고 하는 크게 두 개 질환으로 나누게 되는데요.
네. 네. 네.
호지킨 림프종은 비호지킨 림프종에 비해서 훨씬 드물어서 한 전체의 한 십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는 그런 질환이고요.
네.
나이가 많은 분들에서 발생하지만 이십 대에서 꽤나 호발하는 그런 질환입니다.
어, 호발합니까?
네. 네. 근데 한 가지 좋은 거는 호지킨 림프종 같은 경우에는 항암 치료가 되게 잘 듣는 그런 병이고요. 대략 팔십 퍼센트 이상 환자분들이 완치까지도 될 수 있는 상대적으로 예후가 좋은 질환입니다.
오. 아까 이십 대 여성분 몇 개월 정도 항암 치료를 하셨나요, 그러면?
그분 같은 경우에는 표준 치료로 이제 육 개월 항암 치료를 받고 병이 좋아지는 걸 완전 관해라고 하는데 완전 관해가 잘 되었던 케이스고요.
육 개월?
오.
치료받는 동안에 남자친구분이 같이 진료를 오시고 같이 항암 치료 받는 동안 같이 간호하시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응. 응. 어허.
잘 됐고요.
사랑의 힘이.
네.
그러니까 사랑의 힘이 항암 치료보다 좋은 겁니까? 항암 치료 때문에 난 겁니까?
뭐 둘 다라고 할 수 있겠죠.
와, 어, 영화 같은 일이 있네.
<laughs> 어.
네. 사실은 이제 그렇게 젊은 환자분들 오시면은 혹시 이제 헤어지시진 않을까 이제 우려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죠.
네. 그래. 네.
근데 이 년쯤 지나서 결혼을 하셨고 이후에는 이제 임신 준비를 하시는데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별 무리 없이 임신도 하시고 최근에는 출산도 잘 하셔서 마지막에 외래 오셨을 때는 아기까지 이제 세 분이 같이 오셔가지고 정말 기분 좋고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어. 우와. 와, 암이라는 뭐 무서운 질병 앞에서 그렇게 또 육 개월 만에 호전돼서 결혼에 이제 아이까지 생겼다는 그 얘기 들으니까 정말 첫 케이스로 굉장히 유쾌한 얘기라서 아주
음.
네.
그렇죠.
감사합니다.
건강이란 선물을 주신 거니까.
아, 근데 이렇게 젊은 환자들을 대할 때가 의사로서 굉장히 힘들다고 하는데 맞나요?
음.
네, 아무래도 이게 젊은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치료할 때도 되게 부담이 많이 되는 편이고요.
음.
제 역할 중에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치료를 잘하는 것도 있지만 치료가 마무리되고 나서 원래 사회로 잘 복귀시키는 것, 원래 일상생활로 잘 돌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것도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그렇지. 음.
그 젊은 환자분들이 일상으로 좀 돌아가기 힘든 케이스가 있나요?
재발에 대한 걱정 때문에 아무래도 원래 다니시던 회사라든가 학교라든가 이런 일상생활로 돌아가기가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치료가 끝나고 일, 이 년이 잘 지나가면서 이제 재발 위험이 낮아지는 시기에는 외래 진료로 오신 환자분들하고 병 얘기를 많이 하기보다는 일상생활 얘기를 잘 꺼내는 편이에요.
네. 음.
시험 준비는 잘 되고 있는지, 어, 복학은 했는지, 그렇게 환자분도 아, 내가 이제 건강하다고 생각하니까 이 의사가 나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라고 느끼게 해서 좀 더 빨리빨리 돌아가실 수 있도록 어, 어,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음. 음. 와. 어.
네.
그래요. 어때요? 뭐 그랬더니 진짜 확실히 더 좋아집니까? 뭐 결과가?
학교로 돌아가는 걸 잊고 있다가 어, 다음 학기에 복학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환자들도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게 자기가 가지고 있던 병에 대해서 싹 잊어버리고 일상생활을 약간 되찾는다는 느낌을
음.
네.
받으니까 몸이 도는 거죠, 다시 옛날로.
그렇지. 어.
더, 더 좋았던 대로.
왜냐면 또 우리가 아프면 마음이 좀 기대게 되잖아요.
응. 맞아.
근데 이렇게 계속 얘기해 주시는 것 자체가 엄청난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우리 교수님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라이프 플래너처럼 건강부터 인생 계획까지 다 이렇게 책임을 져주신 느낌이라서 내가 환자라면 되게 믿음직스럽고 열심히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지. 지금까지는 유쾌한 얘기를 해봤잖아요.
네.
이제 좀 어려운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예, 안 좋은 케이스도 좀 있었죠?
가장 최근에 진짜 너무 안 좋았던 케이스가 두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하루에 두 분 다 이제 저한테 진료를 받았던 환자분들이시고요.
어.
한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최근 몇 주 정도 이렇게 피곤하고 이유 없이 자꾸 멍이 여러 군데 들고 열이 나가지고 이제 혈액 검사를 먼저 딱 해보니까 백혈구 숫자가 삼십오만까지 올라 있었습니다.
삼십오만.
네.
원래는 어느 정도가 정상이에요?
원래는 사천에서 만 개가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정상보다 수십 배가 올라 있는 상태로 발견이 돼가지고 급성 백혈병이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십만 개 이상 올라가는 경우에는 이 혈액 속에 백혈병 세포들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혈액이 쉽게 얘기하면 뻑뻑해집니다.
우와. 음. 네. 네.
아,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혈전도 많이 생기게 되고요.
아. 어. 네.
특히 이제 뇌 혈류가 장애를 받아가지고 혈액순환이 느려지면서 의식도 나빠질 수 있고요.
네. 어허.
약한 부위가 터져서 뇌출혈이 생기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이야.
그래서 그 환자 같은 경우에는 외래로 종이를 들고 오자마자 피검사, 혈액검사를 하지도 않고 바로 응급실로 내려보냈어요.
와.
왜냐하면 외래 오셨을 때는 의식은 괜찮으셨는데 언제든지 저게 머리에서 출혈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어. 어.
음.
바로 응급실로 내려보내드리고요. 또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가 항암 치료로 결국 백혈병 세포들을 없애야 되는데 준비해서 들어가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응급으로 진행할 수 있는 게 백혈구 분반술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네.
쉽게 얘기하면 이제 암세포들을 먼저 급하게 막 걷어내는 거죠.
네.
항암 치료하기 전에.
네.
그래서 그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응급실로 가셔서 이제 백혈구 분반술을 하려고 저희가 막 알아보고 있었는데 응급실에서 갑자기 연락이 오는 거예요. 환자분이 의식이 나빠져서
어.
어,
바로 모시고 와서 씨티를 찍었더니 뇌출혈이 됐더라.
네.
아, 네.
하하.
이미 동반됐구나.
네. 그래서 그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중환자실로 입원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
응.
다른 케이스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오십 대 중년 여자분이셨는데 의식이 나빠져가지고 먼저 응급실로 오셨습니다.
응. 의식이 나빠졌다는 얘기는 쓰러지시는 거예요?
네, 환자분이 자꾸 이제 졸려하시고 불러도 대답이 없고 어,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아니면은 아. 어. 어.
그래서 응급실로 와서 머리 씨티를 찍었더니 마찬가지로 뇌출혈이 있고요. 혈액 검사를 해봤더니 혈액 검사에서 백혈구 숫자가 이분 같은 경우는 이십팔만 개 정도까지 마찬가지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 있었어요.
호호, 야. 예.
네.
급성 백혈병에 뇌출혈까지 증상이 나타나는 게 자주 있는 경우예요?
아, 흔한 일은 아니고요. 이렇게 백혈구가 많이 올라가는 경우도 이렇게 드물고요. 하루에 이렇게 두 명이 오는 경우는 저도 처음이었는데요.
음.
아,
보통 일반적으로는 그냥 여기저기 멍이 든다거나 열이 난다거나 빈혈 때문에 숨이 차서
음.
음.
어, 내원을 하시게 되고 이런 케이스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사실은 이렇게 뇌출혈이 생기게 되면은 백혈병에 대한 치료를 진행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지혈이 잘 되지 않아서 뇌 수술을 하기가
네.
음.
어렵거든요.
어머나.
그래서 두 분 다 굉장히 예후가 안 좋았던 그런
네.
아, 여기 혈액내과 여기 쪽 선생님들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시네요.
케이스입니다.
그러네.
큰 수술하시는 신경외과라든가 흉부외과 선생님들은 웃으실 수도 있는데 내과 중에서는 가장 이렇게 생과 사를 넘나드는 그런 다이나믹한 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렇게 얘기를 들어봤는데 이제 발전을 많이 하나요? 발전. 예를 들면 치료법 같은 게 발전을 좀 많이 하나요?
그 다양해졌을 것 같은데.
어.
네, 치료 방법들이 굉장히 최근 들어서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표적치료제, 항체치료제, 그리고 세포치료제, 면역치료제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발달을 하고 있고요.
어. 어. 어.
제가 이제 주로 진료하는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 같은 경우만 해도 한 오, 육 년 전에는 첫 번째 항암 치료하고 조혈모세포 이식까지 마친 다음에 재발을 하는 경우에는 이게 그 다음에 쓸 수 있는 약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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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반 항암제들을 강도를 올려서 다시 치료하고 이제 이식을 했어야 되는데 최근에는 이런 표적 치료제들, 뭐 이중항체라든가
아우, 정말 얘기야. 네. 네.
오,
음.
아니면 항체 약물 복합체 이렇게 이름이 긴 어, 좋은 약들이
오, 있어 보이는.
연구가 많이 된
네네.
오, 나도 유쾌 보이신 친구 언제 신경과 신선입니다.
느낌이잖아요.
맨날 이러잖아. <laughs> 길게 하잖아요.
진행 잘해, 매력 많아 아닌데 뭐 같은 그겁니다.
예. 어, 근데 이런 좋은 치료법이 많이 나왔는데
네.
네.
그러면 희망이 더 있잖아요.
네.
그렇지. 기술로 고비를 넘긴 케이스들. 네.
네. 그런 케이스들 분명히 이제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있고요.
네.
최근에 이제 젊은 여자 환자분이신데요.
네.
이제 이 환자분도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으로 항암 치료 잘 되고 그리고 나서 관해가 잘 돼서 조혈모세포 이식까지 받고 그리고 이제 한 구 개월쯤 지난 상태였는데요.
어? 응. 네.
저희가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고 나면은 정기적으로 골수 검사를 해서 혹시 재발을 하진 않았는지, 골수 안에 조혈모세포가 생착이 잘 됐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합니다.
응. 응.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골수의 혈액을 뽑아서 저희가 현미경 슬라이드로 만들어서 현미경으로 육안으로 관찰했을 때는 백혈병 세포가 특별히 관찰되지는 않았었거든요.
응.
예전 같으면 완전 관해가 잘 됐고 그래서 이제 두 달 후에 오시라, 석 달 후에 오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것 같은 환자인데요.
음. 음.
최근에 이제 발전하고 있는 유전자 검사 기법을 통해서 검사했을 때는 일 퍼센트가 안 되게 아주 소량이 관찰이 된 거예요.
음. 야.
이거 유전자 검사를 안 했으면 모르고 지나가.
와.
이런 경우 예전 같으면은 전혀 모르고 있다가
어.
오.
이, 삼 개월 뒤에 병이 확 나빠진 다음에야 발견할 수 있었던 그런 케이스일 것 같습니다.
진짜 신기술이 아니었으면 나중에 진짜 큰일 나서 오셨을 수도 있겠다.
근데 많이 안 좋아져서 발견이 됐겠죠.
어.
발견됐잖아요.
음.
그럼 재발된 겁니까?
네, 그러니까 혈액학적으로는 재발이 아닌데 분자학적으로는 재발이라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한 삼 개월 정도 다시 항암 치료를 해서 표적 치료제를 항암 치료를 해서 관해가 잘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식을 준비해서 치료를 하게 되면은 육 개월 이내로 다시
어. 음. 음. 음.
오.
치료를 마무리할 수 있을 거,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또 선생님께 뭐 케이스를 다 들어봤는데 지금도 이제 그렇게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의 얘기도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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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끝까지 정말 희망을 잃지 마시고 다시 한번 유쾌한 케이스로 여기에 소개해 주시길 저희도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뭐.
근데 저 약간 그 선생님만의 그 약간 외적인 노하우가 있나요?
음.
우리 그 막 선생님들 보면은 되게 신경 쓰세요.
어, 어.
요즘 가정의학과 선생님들도 보면은 자기가 이제 비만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
어. 어.
그러니까 자기가 살 쫙 빼시고 멋있게 뭐 무스 싹 바르고.
어. 어. 어.
아, 무스는 아닌가? <laughs> 아니 뭐 유전자 검사 기법도 좋지만 이렇게 일상 대화를 통해서 희망을 잃지 않는 분들도 있잖아요.
에, 에. 음.
선생님만의 약간 그 외적인 그런 노하우가 있어요. 의사로서 난 딱 이러, 이래야 된다.
뭐 외적인 노하우라기보다는 저는 이름이 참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서
어.
그런가.
처음 진단했을 때는 사실 설명드릴 때 환자들은 너무 낙심한 상태인데 의사 이름 유쾌한이니까 되게, 되게 언밸런스한 아이러니한 상황이긴 하거든요.
음. 음. 응, 응. 어. 그치.
근데 치료 잘 받으시면서 또 병이 좋아지시면은 환자분들도 되게 유쾌해하시고 잘 따라오시고 그렇습니다.
응. 응. 음.
본명인가요?
분명입니다.
오.
예명이면은 나이트에서 쓰는 이름이잖아. <laughs> 꽃중년 사기캐 엠씨 저 조현민과 이런 캐릭터가 있는데 오늘 또 유쾌한 선생님께 또 새로운 캐릭터를 저희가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꽃소년. 맞습니다.
네.
도동.
선물입니다. 아이언맨 피규어입니다.
유쾌한 히어로죠.
영.
사기캐잖아요, 사실 아이언맨.
아, 그럼요. 영웅은 이제 타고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만들어진다.
그렇죠.
이런 의미를 담아서 선생님께 저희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한번 이렇게 한 번만 해주세요.
어,
I am, I am, I'm, Iron Man.
I am Iron Man.
아이언맨.
네, 이렇게 해주세요.
돌면서 빨리 일어나서 일어나서 해주세요.
이렇게. 아, 나 저 얘 따라가, 얘 따라. 봐, 얘
시계
진짜 이거 안 될것
봐봐. 이제 이제 시작이다.
시계 반대 방향이잖아.
시작.
시작. 같이 돌아, 같이 돌아야지.
똑같 똑같지. 평행이야, 평행. 더 같이 돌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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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야지. 같이 이렇게 돌아야지.
왼, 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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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야지. 일어나서 <laughs> 아이언맨 마음에 드십니까?
너무 마음에 들고요.
예.
저도 이제 어려운 환자들만 보다 보니까 이렇게 웃을 일이 많지 않은데 오늘 되게 여러분들과 즐거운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혈액내과 유쾌한 교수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사기캐 교수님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요, 뭐요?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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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이잖아. 왼손.
감사합니다.